네, 어마어마하죠. 자, 그 다음에 4번. 4번도 진짜 대박이에요. 전체 공격. 와, 전멸당해, 전멸. 안녕하세요, 루나빠입니다. 오늘은 애니메 매니아에서 레전더리 등급인 미나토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게요. 레전더리 등급은 뽑힐 확률 1%입니다. 네, 여기 1% 이렇게 돼 있죠. 미나토 몇 번 써봤는데 왜 레전더리인지 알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SS 등급 확정입니다. 전체 공격이 정말 끝내줍니다. 전에 uncommon 사스케 리뷰하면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1대 다수의 싸움에서 미나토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 너무 전체 공격에만 좋게 치중되어 있어서 보스 전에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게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이거 진짜 유명한 거죠. 순간이동 공격이거든요. 이렇게 하는 건데 보기에 지금 한 명이라서 이게 뭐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나중에 다수랑 싸울 때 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1번은 1번 여기 두 명이죠. 1번 이렇게 때리잖아요. 네, 진짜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거. 그리고 기본 공격도 엄청 셉니다. 아, 2번에 표창을 던지고 바로 순간이동을 하네요. 다시 해볼게요. 네, 그렇죠. 던진 방향으로 순간이동하는 거. 이것도 미나토의 그 순간이동, 네, 스킬이죠. 2번 다시. 네, 됐죠. 근데 데미지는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확실히. 3번 스킬. 이거 그냥 나선환 아니거든요, 나선환. 네, 붙으면 다 맞죠. 장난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1번 스킬, 사람들 많으면은 되게 멋있다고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네, 어마어마하죠. 방금 순간이동하면서 공격 다 했어요. 자, 3번 스킬로 다시 마무리. 게다가 나선환 쓰면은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4번도 진짜 대박이에요. 전체 공격. 와, 전멸당해, 전멸. 와, <laughs> 진짜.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레어랑 너무 차이 나는데? 그리고 1번으로 순간이동하면서 나선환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 1번, 3번 동시에 쓰는 거예요. 1번, 3번 동시에. 예, 다 날라가죠, 지금. 오, 좋았어. 나선환. 붙은 다음에 나선환. 다시 1번. 그리고 4번. 4번 쓰면 탱커도 그냥 다 죽어요. 네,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웨이브 10입니다. 네. 아, 버그가 심해가지고 이거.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깼다, 깼다. 와, 위험했다. 네, 겨우 깼네요. 피 진짜 딸피였어요. 네. 아, 그래도 깼다는 거. 네, 솔풀 가능하고 진짜 빨리 깨지죠. 네. 저 gem 모으기 정말 쉽겠어요. 미나토랑 같이 하면. 전체 공격 완전 사기죠. 그리고 저거 좀 보겠습니다. 스킬들. 일단 evolve가 없어요. 그건 좀 아쉽습니다. 네. 뭐 나중에 업데이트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절대 파시면 안 되고. 네. 절대 파시면 안 돼요. 스킬도 보겠습니다. 지금 쿨다운이 5초, 5초 이래요. 네. 20초도 그게 느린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얘는 전체 공격이면서 데미지가 50이에요. 진짜 아까 다 날아가는 거 보셨죠? 첫 번째 거 순간이동하면서 때리는 거. 데미지가 C2인데 쿨다운이 5예요. 진짜 이거 빨리빨리 돌아오는 거죠. 2번 표창 던지고 순간이동해서 가까이 붙는 거. 이건 데미지는 낮지만 붙은 다음에 바로 근접 공격할 수 있어요. 쿨다운도 5초밖에 안 되고요. 이거 나선환이죠. 나선환. 데미지 35예요. 이게 한 명만 때리는 게 아니고 지나가는 애들 다 맞아요. 그리고 쓰는 순간에 속도가 2배 정도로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 이동 속도요. 그리고 이건 아까 보셨지만 점프해서 나선환으로 땅을 찍는 거. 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왜 괜히 레전더리가 아닙니다. 네. 다른 유저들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얘도 레전더리거든요. 다음에 꼭 리뷰를 꼭 해보겠습니다. 나왔다, 조로다. 와, 씨, 진짜. 바로 1번 스킬. <laughs> 제가 지금 말 안 하고 했죠? 다 날아가, 다 날아가, 다 날아가. 날아가. 다시 1번. 오, 씨, 진짜 사기다, 사기. 아, 근데 버그가 있어가지고 가끔씩 이게 튕겨요. 데미지가 저 혼자 지금. 와. 와. 다시.
보스전 바로 순식간에. 야, 진짜 빨리 깬다. <laughs> 와, 이건 뭐 얘기를 할 게 없어요. 그냥 전체 공격으로 다 끝내버려요. 네. 나더라 다 날라가, 다 날라가. 다시 또 1번 공격. 야, 4번. 그냥 이제 3명에서 돌리빵 하면 되죠. 진짜 금방 잡았어요. 금방 잡겠네요. 네. 네, 깼네요. 네. 근데 다른 레전더리 등급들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네, 진짜 미나토, 레전더리 미나토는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세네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애니메 매니아 캐릭터 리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